태워놓은 너란 You're my shooting star. 내 눈에만 띄는 별처럼 나만 할 수 있는 실본인 걸. 눈이 부시는 tonight 좀 더 찰떡 같은
어디서든 나를 빛나게.
점점 찬란한 너란 빛을 밝혀줘. 어디서라도 날 볼 수 있게 그저 환하게 넌 나를 비춰.
이건 샤워 타월이고. 근데 이거 봉지 아니고 그냥 여기다 넣는 거 맞아?
그러는 데도 있어.
아, 그래?
뭐해? 아, 열심히 찾고 있어?
어, 오이 줍고 있어. 와, 맞지 이거? <laughs> 이렇게 아닌 거 같냐? 너무 많아서 그런가?
그 국물은 어.
그래.
저걸 국물이라고 표현하다니. <laughs> 너무해.
거의, 근데 거의 국물이야. 김치 국물이거든. 근데 이거 봉투 안 하는 거 맞아?
봉투가 어- 없으면은 그렇지 않을까? 찾아봐도 봉투가 없긴 하던데.
한번 물어보자. 불러, 불... 없나? 누구?
이거 봉투 없이 버리는 거 맞아? 음식물 쓰레기? 아, 그래요?
아.
얼음은
이렇게 쥐- 이렇게 죄 짓는 거 같지?
그래서 음식은 남기면 벌 받는다는 거야.
크게 바뀌었다.
나도 천국 가긴 글렀어.
<laughs> 아, 목표 사항에 있었어? 야, 음식물 쓰레기 문제 아니야. 설거지가 문제지.
근데 그 전에 쓴 사람들 보니까 설거지 대충 한 것 같더라.
지적하면서 너는 열심히 한다는 그런 의미지?
어, 우린 제대로 하자.
어.
다음 사람들 위해서.
어. 벌써 고비네.
그릇이 커버리네.
<laughs>
아, 거기서 할게 그냥.
어. 왼쪽으로 넘겨야지. 아, <laughs> 탈피했어 나.
너 씻어? 너 씻을 거야?
<laughs> 어? 나?
아, 너 씻지 마. 오래 씻잖아.
아, 안 씻어, 안 씻어.
어.
어? 오래 씻는다고?
어, 오래 씻으니까 씻지 마.
넌 빨리 씻으니까 지금 씻어도 되지 않냐?
갔다 와서 설거지도 할 수 있어.
아, 너 지금 씻었네.
뭔 소리야.
<laughs>
아, 내가 줄게. 네가 헹궈라.
어? 아, 그 정도야?
할 거 없잖아. 어이씨.
아.
아, 정말 많다.
씻을 게 상당히 많아.
아!
자, 라비야.
응?
안 닦였어.
안 닦였어?
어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아, 그러네.
덧칠하듯이 그러지 말고 <laughs> 전체적으로 한번 해. 뭐 요술 램프니? 뭐야?
쉬울 거야.
물 튀어. 엣.
왜?
아, 헹구는 게 더 힘든데.
그래? 그러면 한꺼번에 헹궈도 돼. 그냥 니 그냥 그렇다 둬. 그것만.
<laughs> 한꺼번에 헹굴 양이 아니야. 앗!
근데 일회용 많이 써서 생각보단 적어.
어.
근데 우리 이거 예능 아니었구나?
이게 안 되네.
어, 그냥.
어, 우리, 어, 어, 어.
리얼이야.
<laughs>
<clears throat> 우리가 왜 그러고 놀고 있었겠어.
아니, 내가 아까 왔는데 얘네 진짜 놀고 있어.
아이고야.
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
약 올리는 건가?
<laughs>
크, 투펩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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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펩시의 설거지.
야! 야!
고생해요, 형. 저 잠옷을 갈아입고 올게요.
어.
어. 넌 그게 잠옷이야?
바, 바지 하나 가져왔어.
아 맞다, 너 안 잔다고 그랬지?
내 거 차에 있던 옷 어딨지?
잠옷이라는 건 없고 그냥 갈아입으러?
잠을 모른다며.
어.
저기요. 너무 <laughs> 검사를 이렇게 일일이 해야 됩니까?
아, 죄송해요. 네.
어. 어.
우리 다음에 쓰는 사람들은 좋겠다.
<laughs> 그래. 내가 제거만 해.
누가 이렇게 더럽게 먹었어?
어.
왜 더러워? 아씨, 쉽지가 않네. 야, 그릇 왜 이렇게 커? 씨.
<laughs> 거기만 있는 거 확실해? <laughs>
아, 여기도 좀.
그렇게 다 짜내버리면은 거품 별로 안 남지 않냐?
아니야, 아니야.
원래 그냥 접시에 문지르는데.
그래?
어.
나 이렇게 뭉쳐 한번 거품 내는데.
아, 예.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선생님보다 약간 손으로 닦는 스타일이구나.
손이 잘 닦이긴 하지.
아, 괜히 유심히 보게 만드네. 거의 다 했어, 거의 다 했어. 물이 점점 뿌려지는데. 아니, 그릇들이.
내가 이래서 여행 안 와.
<laughs> 아 그래? 아 그래서 하는 거야? 아 그럴 수 있지. 난 여행에서 이렇게 마, 그릇 많이 쓴 게 처음이야.
그치. 이런 설거지를 안 걸려야 돼. 아 근데 와인 더 먹을 건데 설거지 왜 하고 있어?
새 기분으로 마시려고.
왜 여기다 넣었어? 누가 넣었어?
혁이.
그러면 <laughs> 실수했네.
너가?
내가.
<laughs>
아니 와인 먹을 건데. 아 이거 먹던 컵이잖아.
이거 씻어놓고 새 컵에 새 기분에 마셔야지.
설거지도 했어. 아 이거 한 잔 먹고 한 입 먹고 캐령은 설거지 해야 된다고?
그냥 소믈리에잖아.
야, 나 또 이제 혼자 살면서 집에서 설, 설거지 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잘할 수 있지 않나.
박지성 씨 성대모사 한 줄 알았어.
응. 잘할 수 있기 때문에.
와인은 잔이 너무 위험해. 와인잔은 물기 털다가 많이 깨져.
너 와인잔 물기 털어본 적 없지 않냐?
나? 그 비슷한 유리 <laughs> 글라스 같은 거.
와인 잘 안 먹잖아.
와인 아예 안 먹지.
<laughs> 뭐야 이거.
근데 선물로 누가 와인잔을 줘가지고 거기다 물 마시거든.
아,
어, 두 개 깼어.
잘 깨지지.
이제 그냥 아예 안 씻고 주기로 마음 먹었나 봐.
무슨 소리야?
<laughs> 아까는 반씩 씻고 주더니.
아, 살짝
어.
그러게 좀 쌓여있네.
어.
아, 근데 거의 다 했기 때문에.
이거 금가 있다, 야.
때문이기 때문에.
원래 금가 있었어, 근데 아까.
이거 너무 빠르게 편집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
<clears throat> 일만 하고 있는데 왜? 이거 이거 있잖아. 이랬던 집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면서 화면 하나 싹 넘어가면 <laughs> 설거지 전 설거지 후 이러면서 짠!
안 돼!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럼 내가 안 한 거 같잖아.
아니, 반짝반짝 이렇게 돼 있고.
그 홈쇼핑 광고처럼.
어떻게 변했을까요?
정말 놀라웠어요.
다 한 거야.
어.
에휴, 괜히 벌칙으로 이거 해줘가지고 설거지만 더 설거지할 생각을 못했네.
네? 오 분 동안 즐거웠네. 어, 뭐야? 할 게 많네.
너 이제 가.
칼은 여기 있어.
응. 근데 이거 하고 넣어야 될걸?
어.
바닥 더러워졌냐?
드럼 세탁기인 줄 알았어.
이 셰프는 또 칼을 소중히 다뤄야지.
셰프야?
어, 오늘 내가 다 했잖아. 이거 안 썼잖아.
혹시 모르지?
아니, 안 썼어.
<laughs>
리얼이다.
어, 라비야.
아, 이거 리얼리티는 아니야. 확실히 리얼이야.
어, 라비야. 야, 다 와서 욕을, 욕을 한 번씩 하고 가네.
야, 씨! 누가 내려놨어 여기다. 지금 이 코앞에서 내 성취감이 얼마나 커다란데.
<laughs> 그, 그, 어, 어.
야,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버렸어야지. 어, 아니야.
자비 형.
야, 아무리 장 안 봤어도 이거 혼자 하는 거면 어떡할 뻔했어.
분량 잘 뽑는다. 잘 뽑았다. 됐다.
어. 음. 좋, 좋다. 그림 똑같고.
야, 삼십 초 컷이야, 삼십 초 컷. 야, 이거를 그림 두 개 쓸 거였으면 사 층에서 한 번 하고 여기서 한 번 할 걸 그랬다. 설거지를.
어휴.
<laughs> 주방장은 뭐라고? 셰프는 뭐라고?
칼을 소중히 다루는데 이거 칼이 아니야.
아, 그래?
가위였어.
어, 어. 아니, 아니, 아니. 오, 오, 대참사 일어나. 와. 몸이 반은 들어가야지 청소하겠네.
야, 너 가, 씨.
아니 왜? 어? 아니?
내가 옷을 많이 가져오겠어. 옷이 별로 없는데.
재환이 형이 많이 가져왔다 그랬지? 어.
<laughs> 홍빈이 옷이 별로 없잖아.
어.
너 아까 이거 옆에 있는지 알고 있었는데 일부러 마지막에 말했지.
나도 웃겨서 말한 거야. 누가 갖다 놓은 거야?
몰라.
어, 라비야. <laughs>
장난인지만 안, 뭔가 걱정됐어.
아, 꿀잼이네. 아, 재밌다. 꼼꼼히 씻네. 그래. 다음 사람을 위해 깨끗이 씻어놔야지.
늦게 올 게 아니고 안 올 거였어 이거. 씨.
아이, 많이 잤잖아.
뭘 자, 이씨.
우리 너 오기 전에 그거 탔어. 카트 같은 거.
아, 진짜?
완전 재밌었어.
그거 재밌지.
타봤어?
옛날에.
어, 재밌더라.
재밌어 그거. 엄청 빠르잖아.
근데 멀리서 <laughs> 형이가 찍은 거 보니까 엄청 읍섭해더라.
그래?
그리고 까마귀 엄청 깍깍 이러면서 지나가.
잘 못 탔어?
어, 재밌게 탔는데 우리는 보기엔 좀 그랬어. <laughs>
없어 없어.
어? 아니, 뭐 좀 묻어있네. 저 안쪽에 들어가 볼래?
뭔 소리야.
아니, 아, 그거 그거 갖다 두고.
이거 키친타올 같은 거 없냐?
그러게, 행주 같은 게 없네. 더 숨겨둔 거 없나?
그냥 티슈로 해야겠다.
아니, 그냥 뜻이 안 돼.
왜? 물기만 닦을 건데?
그 붙잖아.
어?
붙잖아.
아니야, 괜찮아.
또 일이 더 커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.
아, 이것만?
아침에 쓰려면 근데 키친타올 사오긴 해야겠다.
그거 그냥 손으로 내리는 게 더 편할걸. <laughs> 나도 그래, 집에서. 그래 놔두면 알아서 증발해.
난 집에 부엌이 이렇게 넓지가 않아.
난 더 좁아.
그래?
싱크대가 더럽다, 라비야. 어디가? 도와주는 줄 알았지? 감독하러 왔어. 이것도 닦아라. 너 차. 이거 닦아줘.
어?
넣게.
아니, 이걸 닦고 이거 여기다 둘라고.
어? 괜찮은 척하네?
응, 아니 물기 닦아야지.
<laughs>
주방을 깨끗이 씁시다.
아니, 칼 가는 도구 아니야? 어떻게 쓰는 거야, 이거?
야, 너 가.
아니, 왜? <laughs> 아니, 구경하고 있는데 왜?
아니, 뭐해?
어? 아, 할 거 없으니까. 너 끝나야지 같이 놀지.
아, 오케이. 밑에 할 거 많잖아.
아, 그러네. 아, 진작 놀걸. 바이.
아이씨.
<laughs> 어, 더 도와줘?
됐어.
예, 지금 싱크대가 좀
다 했어, 다 했어.
헹궈 한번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도 물기가 좀 많아.
어?
여기도 좀 물기가 많아.
아, 말라, 말라.
어. 왜? 물은 원래 증발하니까. 자비야, 얘 어디 있었어?
아, 이거 안 쓴 거야, 이거.
안 쓴 거지?
어.
얘 어디 썼는지는 알아?
몰라.
나도. 아, 여기네. 아, 더 놀릴 게 없네. 바이.
응.
<laughs> 나비야. <laughs>
네가 위험해.
맥주는 어디서 났대? 뭐 키친타월 있었어요?
아, 이제 뭐 더 그만 찍어. 자자, 다.